당근은 안 되죠.
자, 맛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거.
진짜 많네요. 사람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민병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민병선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민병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새해 복 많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너무 예쁘다. 안녕. 이게 제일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쪽으로 돌아가시네. <laughs> 제가 서 있으니까 저쪽으로 돌아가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배 들어가세요. 한 보따리 10,000원.
여기 가게 가리면 안 되니까. 가게 막으면 싫어하시니까. 또.
엄청 많네 사람. 네네, 많아요. 밀려가네.
예, 예.
고생들 하죠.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민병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누가 또 나타나셨네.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예, 예.
민병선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장님 오셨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장님 오셨습니까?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명함 하나 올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셨군요.
그래서 야, 얼굴이 좋은데?
예. <laughs> 예, 예.
열심히 화이팅 해야지. 오늘 대목장이니까 저기 해야지 되겠네.
예, 오늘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많이 드리겠습니다.
섬기는 마음으로 열심히.
예, 예, 예. 저기만 저입니다.
민병선이가 누구요?
예. 제가 후보입니다. 네.
이번에?
네네.
이길 수 있겠어요?
이겨야죠. 예.
밀어줄게요, 제가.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잘해보세요.
네, 고맙습니다.
이번에 초선 아니요?
이번에 정치 신인입니다.
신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들어봐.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예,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네, 꼭 이기겠습니다.
열심히 하시오.
예. 아, 그러세요?
어디야?
아저씨. 예, 저는 저 병자 음성입니다. 충북 음성.
열심히 해줘.
네네. 집안 어른을 또 만났네.
나쁜 짓은 하지 말고.
아이, 절대 하면 안 되죠.
아니, 그렇지. 그리고 민자라는 그걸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겠습니다. 연락 올리겠습니다. 네. 예, 예.
영미 씨.
예, 맞습니다.
<laughs> 영미 씨라니까 우리 이모부가.
저도 여웅민가입니다.
글쎄, 내 이종사촌이 기자 돌림이요.
예. 맞습니다. 제 아들뻘이 기자 돌림. 저희 아버지 식자 돌림. 민병선입니다. 예, 예. 빨리 도와주십시오. 예, 예.
꼭 승리하십시오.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음성 선배님이세요.
예.
음성.
우리 아들도 사회학과 나왔는데 성균관대.
아, 그러세요?
예.
아유, 성대 사회학과요?
꼭 잘 되십시오.
꼭 잘 되겠습니다. 자주 찾아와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저 민병선 후보입니다.
저기
예, 예,
우리 감곡 저기 음성 저기고 청진하고 꽃집에서 무조건
예. 제가 조카입니다. 예, 예.
많이 밀어드리겠습니다.
욕해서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
우리 국회의원 후보가 감곡이야.
안녕하세요.
여기 감곡이야.
네. 아, 그러세요?
여기 감곡 초등학교 나왔어.
아유, 예, 아유, 선배님 너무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저기.
잘 되시길 바랄게요.
예, 예, 예. 여기서 또 감곡 선배님을 만나더니, 야, 더 열심히.
죽게 하면 살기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득은 필요 없잖아요.
예.
선거라는 건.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화이팅!
예.
열심히 하세요. 진짜로 해서.
그리고 꼭 승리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다 합심해서 흉악한 놈들 다 몰아내자고요.
저희 회식 오면 잘해주실 거죠?
아, 그럼요.
네.
<laughs> 제가 잘하는 건 족발밖에 없어요.
<laughs> 네. 요즘은 어떠세요, 장사가?
야, 오늘도.
이 흉악한 정부에서 잘 될 리가 없죠.
아, 네.
서민 예산도 지금 다 줄여가지고, 그죠?
선거 끝나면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선거를 잘해야 되겠죠.
네. 네네.
네네.
꼭 분위기 바꾸도록 저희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꼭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예.
예, 선생님 오셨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예.
덕풍시장은 제 구역입니다.
아,
<laughs>
예. 아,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민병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민병선 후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민병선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민병선입니다.
감사합니다. 예.